안녕하세요. 오늘은 GODtuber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 마케팅을 하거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공동구매를 진행할 때 최적의 유튜브 크리에이터 채널을 찾아서 협업 제안을 대량으로 보내고자 할 때 사용하는 서비스가 GODtuber 서비스인데요. 오늘은 이 서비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해볼 거고 로그인이 된 화면입니다. 여기에 채널 찾기 서비스와 채널 상세 분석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먼저 채널 찾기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품이나 서비스와 관련된 키워드 아니면 채널 주제와 관련된 키워드로 검색을 할 수 있고, 여기에 구독자 범위, 평균 조회수, 원하는 기간을 선택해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자세히 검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유튜브 에이피아이 검색을 이용해서 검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보가 쭉쭉 들어오고 있죠. 추가로 더 불러오기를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불러와 보겠습니다. 여기 많은 채널들의 정보를 지금 계속해서 가져오는 중입니다. 시간 관계상 현재 상태에서 세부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채널명, 채널 바로가기, 채널 구독자 수, 총 영상수, 키워드 영상수, 다시 말해 이 채널에 해당 키워드 관련 영상이 몇 개가 포함되고 있는지 여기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키워드 영상의 평균 조회수, 평균 좋아요 수, 평균 댓글 수, 평균 키워드 지수, 마지막으로 숨겨있는 이메일 주소를 수집해서 가지고 온 상태입니다. 이 정보를 구독자 순으로 평균 조회수 순이나 평균 키워드 지수 순으로 정렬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키워드 평균 지수수로 정렬해 보자면 이 키워드 지수가 높다는 것은 이 채널의 키워드 영상 수나 평균 조회수, 그리고 좋아요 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으냐에 따라 가중치를 부여해 산출된 지수입니다.
일 위가 별쇼트 채널, 그리고 패션 탐정냥의 구독자가 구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도 상위에 랭크되고 있고요. 찐민주 채널은 구독자가 이만 오천 명밖에 되지 않는데도 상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구독자 수면 기존에는 광고주가 쳐다보지도 않는 채널이 있겠지요. 하지만 키워드 지수로 좀 더 분석을 해보니까 이렇게 상위로 링크되어 있어서 협업 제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채널들을 선택해서 협업 제안을 수십 개, 수백 곳에 대량으로 메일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광고 협업 제안하기를 눌러서 메일 제목, 광고주 명, 그리고 광고 유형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숏폼인지 롱폼인지, 그리고 이 차 라이센스의 필요 여부, 그리고 자세하게 제품이나 서비스 소개, 그리고 크리에이터들에게 세부 협찬 제안을 예를 들면 영상 제작비를 얼마나 지원할 건지, 아니면 제품 판매 시 매출의 몇 퍼센트 정도를 분배할지를 광고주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소개 자료를 이곳에 첨부해서 메일을 보내면 대량으로 한 번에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백 개 채널에 메일을 보냈을 때 그 제안에 관심 있는 크리에이터들이 회신을 해오겠죠. 그러면 회신을 해온 채널들을 분석해서 어느 크리에이터와 협업을 할지 최종적으로 판단할 때 좀 더 세부적으로 채널에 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이제 채널 상세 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에 복사된 채널의 주소를 붙여넣고 기존에 입력했던 키워드를 추가해서 검색해 보겠습니다. 기존의 약식으로 검색한 것을 이곳에서는 좀 더 자세하게 검색을 해서 좀 더 세부적인 데이터를 찾을 수가 있고요. 이런 채널 여러 개를 분석해 저장한 다음 한 곳에 모아 비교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저장된 여러 개의 채널들을 한 곳에서 비교해서 볼 수 있고요. 어느 크리에이터와 협업할지를 판단하는 세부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나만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회사에서 내부 품의를 할 때나 아니면 광고주에게 이 채널들을 왜 추천하는지 제반 데이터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채널들을 다 선택한 다음에 엑셀로 다운로드를 해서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GODtuber 채널 찾기와 채널 상세 분석 서비스를 소개하였습니다. 기존에 오백여 개의 채널을 검색해 분석을 하고 협업 제안을 하려면 오 일씩 걸리던 것을 단 이십 분 만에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이상으로 GODtuber 서비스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